자, 이승 중입니다. 빨리빨리 합시다. 네, 오늘 약주 한잔 했어요. 아, 오늘 그냥 약주를 한 게 아니고 너희들 그 창고라고 들어봤어요? 창고? 창고라고 아나? 그 고깃집 이름이 창고라는 고깃집이 있어. 예, 거기서 요런 걸 한번 먹어줬지. 잠깐만, 이 이름은 가리고 요런 거 한번 먹어줬지. 마블링 보소. 와, 이게 1인분에 4만원인가 그러거든. 이 쇠고기 150g에 150g에 1인분에 4만원인가 그런데 맛이 그냥 기가 막혀 그냥. 와, 오늘 남자 셋, 여자 둘 이렇게 5명 가가지고 끝장나게 먹고 왔어. 보자, 이거는 타조 가는 게 낫겠다, 그지? 그럼 2, 3, 4 타조까지 골고루 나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남자 셋, 여자 둘 가가지고 12인분? 12인분 먹었어. 예. 소주는 이제 여자들은 그 여자 한 명은 맥주 마시고 남자 한 명은 콜라 마시고 나랑 다른 남자 둘이서 그냥 이제 술을 빨았는데 둘이서 이제 소주 2병 마셨으니까 인당 소주 한 병 마셨다고 보면 되겠지? 아니, 법인카드로 모은 게 아니고 돈 내고 먹었어요. 법인카드로 그런 거 안 해. 야, 씨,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요즘 그랬다가는 난리나. 씨, 김영란법도 있고. 야, 이거는 이게 괜찮겠다. 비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얘는 이렇게 바꿔버리고. 어떤 게 있었냐면은 이제 그 외부에서 어떤 강연 같은 거를 다녀와서 그 50만 원을 받았었거든. 그래서 그거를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게 있어. 어떤 강박관념 비슷한 게 있냐면은 내가 누군가의 덕을 봐서 내가 뭔가 이제 이득을 취했으면은 반드시 그거를 이제 그 사람이랑 나눠줘야 된다라는 그런 강박관념이 있거든. 그래서 유튜브도 저기 우리 띵진쿠님이나 이제 뭐 이렇게 다 나눠주는 거고, 여러분이 이제 후원해 주신 것도 다 이제 다시 또 이렇게 환원하고 그런 약간 강박관념이 있는데, 잠깐만, 이거는 이게 낫겠지?
김영란법이라 300원 안되길 보냅니다.
예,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 강연을 나갔다 온 거는 사실 내가 혼자서 내 힘으로 나간 게 아니라 우리 팀원들이 자료도 만들어주고 우리 팀원들이 다 이렇게 도와줘서 내가 이제 뭔가 강연을 나가는 거잖아. 그럼 거기서 받은 돈은 다시 우리 팀원들한테 돌려줘야 된다고 난 생각하거든. 그래서 이제 그 강연 받은 50만 원으로 쏜 거예요.
예, 그래서 그 고기값 술값에서 46만 원인가 나왔어. <laughs> 5명이서 46만 원. 야, 근데 맛있더라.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먹어보겠냐. 확실히 비싼 게 맛있긴 하더라. 저거 또 지옥의 불길 쓰려고 또, 야, 써 임마, 지옥 집을. 예, 1데미지 받으시고요. 자, 상대 하수인 못 나왔거든. 이러면 계속 내가 저기 템포 가져가는 거거든. 야, 타조 부문 온다. 이거 두 마리 내는 것도 괜찮긴 한데 사실 두 가지가 있어요. TC130이 일단 좀 약간 그렇고, 그 다음에 비밀이랑 같이 쓰고 싶은 게 약간 있고. 이렇게 안 하길 잘했다. 와, 이 독한 놈이네 이거. 자신의 템포를 희생해서 필드를 잡고 있어. 무서운 놈이야 아주. 뭐 나오냐? 아이, 졌네. 아이, 아쉽다. 이게 나와고 영능 한번 쓸게요. 이렇게 한 이유는 얘랑 뭔가를 같이 쓴다면 얘나 얘한테 얘를 하기는 아깝잖아. 이거는 그냥 박아주면 되니까 전혀 안 아깝지? 두 마리 다 박아야겠다. 잠깐만. 지금 그냥 박으면 내가 먼저 냈기 때문에 나의 죽음의 메아리가 먼저 터지거든. 그러면은 치고 치면은 이게 나오면서 그 다음에 얘가 터지기 때문에 다 죽어. 징표 써야 돼. 예, 그래야 돼. 그래야지 내가 얘의 그거 꼬붕을 살릴 수가 있어. 그리고 이거를 낸 다음에 영능까지. 영능은 매턴 박아야 돼, 매턴. 근데 이제 문제는 이랬을 때 한 번 더 도발이 나오면 내가 조금 그럴 수 있어. 지금 패도 이제 핸드도 거의 다 소모해 버려가지고 슬슬 끝을 내야 돼. 그래서 영능도 계속 박아야 돼. 투기장 마법사 성기사 도적 1tier 맞아요. 그 다음에 뭐가 좋냐고요? 식빵? 식빵이 좋긴 하죠, 투기장에서. 지금은 좀 약간 폼이 떨어지긴 했지만, 이게 이제 뭐 폼은 일시적이지만 이제 클래스는 영원하다고. 식빵아재 직업 뭐예요? 사냥꾼. 드넓은 광활한 듀로타 대륙을, 예, 저기, 아제로스를 달리는, 예, 사냥꾼. 오른쪽. 아, 아쉽다.
식빵은 단언컨대 법사 성기사 도적보다 위다.
아, 옛날에는 그랬는데 요즘은 그 정도는 아니야. 요즘은 조금 이제 옛날보다는 폼이 떨어져서. 아, 방금 저거 죽은 거 아쉽다. 3딜 더 넣을 수 있었는데, 그지?
식빵 금수저라는 얘기가 있던데 조까. 내가 씨 얼마나 흙수저인데. 야, 씨, 개구리랑 메뚜기 먹어봤어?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고.
우리 아이들은 아마 이제 뭐 동수저 정도는 될 수 있겠지. 내가 열심히 벌었으니까. 근데
식빵 성기사 이즈킹.
나는 되게 없이 살았어. 그때 내가 어릴 때 우리 집이 이제 14평짜리 그 임대 아파트에 살았는데 14평짜리 임대 아파트에 다섯 가족이 살았거든. 우리 엄마 아빠가 방 하나 쓰고 나랑 내 동생이랑 할머니랑 세 명이서 방 하나 썼어.
동자야, 내게 오라. 시간이 별로 없어.
너무 쉬운 사냥감 천재야. 이리온.
아, 그래도 방은 있었다. <laughs> 그래, 방이라도 있었다 그래. 아주 우리 엄마는 공장 다녔어 그때. 어우 씨, 뭐 해자잠복근 별게 다 나온다 이제. 이 힐카드는 없나봐. 명치를 보자. 등짝이 아니라 명치를 보자. 나무위키의 문제가 뭐냐면은 어떤 사람의 어떤 신상이나 사생활에 대한 걸 너무 열심히 적어. 그러니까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어. 인터넷의 특성상 원래 뭐 정치, 사회 뭐 그런 경제적인 것보다 다른 사람의 신상에 대해서 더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거든. 연예인들 그거 그 디스패치랑 똑같아. 내가 봤을 때 나무위키의 인물란은 딱 디스패치 수준이야. 카더라 하는 거랑 어디서 이제 떠도는 소문, 썰 이런 것들을 이제 적은 거야. 그냥 거기는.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위키 사이트가 대신에 게임 공략은 되게 잘 돼 있어. 게임 공략 되게 잘 돼 있고 뭐 역사라던가 뭐 그런 것도 되게 재밌게 볼만한 거 많은데 인물에 대한 거는 걸러야 돼. 다른 건 다 괜찮아. 볼만한 거 많아. 근데 인물은 걸러야 돼. 왜냐면은 생존 인물에 대한 것을 썼다라는 거는 딱 둘 중에 하나예요. 절대 중간은 없어. 둘 중에 하나인데 뭐냐면 첫 번째는 그 사람의 팬이 쓴 거야. 그럼 그 사람에 대해서 좋게 쓸 수밖에 없어. 왜? 팬이니까. 두 번째는 그 사람의 안티가 쓴 거야. 깔 수밖에 없어. 왜? 안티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 중립적인 사람은 그 사람에 대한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한 글을 쓰지 않아. 구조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어. 그게 팩트예요. 애초에 구조적으로 그런 거야, 그냥.
바꿔지키는 애니 만화 역사 밀덕만 보십쇼.
나는 애니 만화를 안 봐서 상관 <laughs> 뭐 별로 모르겠는데 역사 밀덕은 가끔 보면 재밌는 거 많더라. 야, 이거 덧 아니 근데 여기서는 코스트대로 가려면은 센진을 짚는 게 좋을 것 같아.
땡그랑 한 푼.
오, 다음 턴에 이거랑 이거 쓸 수 있겠다. 나이스. 땅콩이란다님 고마워요. 나 지금 버린 카드가 폭덧을 버렸지 아까. 기억해놔야 돼. 폭덧이 버렸다라는 거. 두꺼비랑 폭덧을 버렸어. 입말을 돌려보내면 나중에 내가 필요할 때 명치를 쳐야 되는데 얘가 나와가지고 갑자기 뜬금없이 그거를 할 수 있거든.
땡그랑 두 푼.
그 도발을 걸 수 있거든. 그래서 얘를 빙더치로 돌려보내는 건 난 별로인 것 같아. 아, 땅콩이란다님 고마워요. 하스 아레나 안 켠 거는 하스 아레나를 켜면 오른쪽에 채팅창을 이 자리를 이제 하스 아레나가 차지하는 건데 그거보다는 그냥 채팅창 있는 게 재밌지 않아요? 난 그게 나은 것 같은데.
땡그랑 세 푼.
아, 예, 땡그랑 세푼. 뭐야 이거?
전재산 갑니다.
야, 이거 뭐 이분 뭐 창조경제하고 있어 지금.
아제로스를 위하여.
이거 어떻게 잘, 이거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예, 저 고마워요. 마시는 거요? 보리차.
태양샘을 정화해야만 해요.
<coughs> 아, 보리차예요. 이게 딱이잖아 지금은. 씨, 야, 비켜봐. 잡아. 한 놈만 잡아. 한 놈만. 됐어. 야, 그만. 전마 마저 잡아. 아, 괜찮았어. 지금 괜찮았어. 지금 이 정도면 상당히 선방했어. 상대 명치에 1데미지 줬고 상대 하수인 하나 잡았고, 괜찮았어. 이 정도면 선방했다. <clears throat> 하이 자식 이거. 저거 빙더치로 돌려보내자. 코스트가 약간 아쉽네.
얘랑 얘를 같이 쓸까? 다음 턴에? 그러면은 이번 턴에는 이거랑
그러면 어떨?
영능을 쓸까? 아니면 잡은 다음에 다음 턴을 설계하는 의미로 이거랑 이거랑, 아, 다른 걸 못 나가네. 아, 다른 게 못 나가네. 아쉽다. 질풍이라고? 아니, 빙덧. 예, 빙덧으로 저 질풍을 그냥 해야겠다. 그지? 그러면은 광역도 혹시 나올 수 있으니까 요거를 내고 빙덧 낸 다음에 명치 가자.
그러면 어떨?
아니, 5데미지 아쉬워. 얘 살려가지고 한 대만 더 치면 10데미지고 세 대 치면 15데미지이기 때문에 얘가 딜을 누적해줘야 되고, 얘는 이제 광역을 대비해서 깐 거야. 여기서 상대 템포를 뺐자. 화염구 뺐다. 나이스. 돌아가. 돌아가 임마. 명치 치는 건 이유는 그거야. 폭덧이면은 지가 셀프 경로할 수 있으니까 명치를 쳐보는 거고, 어차피 빙더 치면 상관없는 거고, 예, 상대 명치 먼저 치는 거는 좋은 판단이었어.
이런 실수네.
오늘 술 먹어서 말이 빨라요. 일단 내 덱에 있는 비밀은 다 썼거든. 이제 비밀 더 이상 없어. 여기서는 이렇게 이렇게도 되고, 명치를 누적하고 싶으면 여기서부터 슬슬 이거를 박자. 슬슬 지금부터 이거를 박자. 뱀? 아, 뱀 남았냐? 뱀 남았구나. Thank you.
정령 아내분
쌩까 쌩까 쌩까고 박아. 쌩까고 명치 박아 지금부터. 체력 많은 건 해서 불기둥에 대비하고.
난 내 몸속에 흐른다.
폭덧은 아까 추적을 쓰면서 폭덧을 버렸기 때문에 폭덧은 없어. 아, 추적으로 뱀을 버렸니? 아니야, 폭 버렸죠. 폭이었을걸?
글쎄요.
네 목에 걸린 현상금은 얼마냐?
아, 그래. 명치 주문 하나 주라. 거울상 나쁘지 않아. 이걸로 어둠 뭐냐, 힐 카드라도 뽑으려고 그랬나 얘가? 아, 빨리빨리 좀 하자.
좀 빌려드릴.
이씨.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번 턴에 6딜, 6딜의 영능. 이거는 무조건이야.
무한한
무조건 무조건이야. 죽어!
가르쳐 주십시오.
죽어, 이 자식아. 아, 원섭님 고마워요.
이런 실수네.
미안한데 그 팥순이는 200원부터예요.
아, 그래, 뭐 불기둥 예상은 하고 있었어. 어쨌든 근데 어차피 영능으로 죽는 거잖아. 이 코스트로 뭐를 하면 체력을 회복할 수 있지? <laughs> 예, 예, 똥꼬쇼 잘 봤어요. 얼마 전에 갈라쇼도 하던데. 아, 게임 빨리빨리 끝나니까 좋네.
그럼 200원을 드릴게요.
아, 고맙습니다. 예.